캐나다는 아름다움, 삶의 질, 그리고 포용적인 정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더 가혹한 현실이 존재합니다. 노숙자 증가부터 의료 시스템의 압박까지 많은 이민자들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잘 말하지 않는 캐나다의 또 다른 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캐나다는 부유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빈곤에 시달릴까요? 번영과 사회복지의 상징으로 자주 인식되는 캐나다는 덜 알려진 현실을 숨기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 어려움이 상당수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나라는 글로벌 개발 지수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빈곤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 특히 독신 성인들에게 일상적인 문제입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 중 약 이 퍼센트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불안정하고 건강보험이나 은퇴 혜택이 없는 저임금 파트타임 일자리를 여러 개 붙잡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식량 불안정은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소득이 제한된 많은 캐나다인들에게 식사 선택은 기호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집세나 난방비를 감당하기 위해 식사를 거르는 일도 드물지 않습니다. 저소득 독신 성인은 식량 불안정 가구의 삼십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소득 수준과 기본 생계비 사이의 간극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주거 상황은 계속 악화되고 있습니다. 토론토나 밴쿠버 같은 도시에서는 임대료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많은 이들이 과밀하거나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독신 성인 세입자의 거의 오십 퍼센트는 주거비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으며 종종 소득의 절반 이상을 임대료로 지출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주택이 부족해지면서 쉼터는 포화 상태에 이르고 있으며 한때 드물었던 임시 캠프는 이제 많은 공공장소에서 흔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가장 고통스러운 점은 원주민 공동체에 대한 불균형한 영향일 것입니다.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원주민이 전체 인구의 약 오 퍼센트에 불과함에도 불구하고 노숙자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뚜렷한 격차는 역사적 불의와 체계적인 불평등이 캐나다 사회에 여전히 깊이 뿌리내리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캐나다로의 이민, 꿈만큼 쉬운 여정일까? 캐나다는 전 세계에서 온 이민자들을 환영하는 기회의 땅으로 국제적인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에 정착하고 성공적인 삶을 꾸려나가는 여정은 겉보기보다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민 신청 지연은 가장 흔한 장애물 중 하나입니다. 영주권 신청을 마무리하는 데 거의 이 년이 걸릴 수 있으며 취업, 유학, 여행을 위한 임시 비자도 자주 지연됩니다. 팬데믹 이후 쌓인 신청 적체로 인해 수많은 개인과 가족들이 오랜 대기 속에서 삶과 미래 계획이 불확실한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입국에 성공한 사람들도 현실에 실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등교육과 전문 경력을 갖춘 이민자들이 많지만 이들 중 상당수는 육체적으로 힘들고 저임금인 직업에 종사하게 되며 이는 그들의 전문성과 무관한 일인 경우가 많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숙련된 이민자 중 약 사십 퍼센트가 자신의 자격에 훨씬 못 미치는 일을 하고 있으며 이는 개인 역량의 낭비이자 경력 성장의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특히 농업 분야의 임시 외국인 노동자 프로그램은 점점 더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들 노동자 중 일부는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긴 근무 시간과 제한된 법적 보호 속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민 신분이 특정 고용주와 직접적으로 연계되어 있어 부당한 대우를 신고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추방이나 일자리 상실의 두려움이 큽니다. 생활비 상승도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토론토에서 평균적인 이 베드룸 아파트의 월세는 삼천삼백 캐나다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이런 경제적 압박은 새로 온 이민자들에게 안정된 삶의 희망을 짓누르며 새로운 시작의 꿈을 단순한 생존의 싸움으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의료 시스템, 그런데 왜 몇 달씩 기다려야 할까? 캐나다의 의료 시스템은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공공재로 전 세계적으로 모범적인 보편적 의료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구도 경제적 이유로 치료를 거부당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에 기반을 두고 있지만 수백만 명의 주민들에게 이 시스템은 원활한 서비스보다는 지연과 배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진료 대기 시간은 역대 최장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일반의로부터 전문의에게 의뢰된 환자들이 치료나 수술을 받을 때까지 평균 이십칠 주, 즉 육 개월 이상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노바스코샤주 같은 일부 지역에서는 이보다 더 긴 사십 주 이상 기다리는 사례도 보고되었으며 이는 환자들을 통증, 불확실성 혹은 합병증의 위험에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신규 이민자들은 더 많은 장벽에 부딪힙니다. 대부분의 주에서는 공공의료 혜택이 시작되기 전 필수적으로 삼 개월의 대기 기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은 민간 보험에 의존하거나 모든 의료비를 자비로 부담해야 하며 응급 상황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는 특히 초기 자금이 부족한 가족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심각한 문제는 주치의 부족입니다. 현재 육백만 명 이상의 캐나다인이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가족의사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많은 많은 사람들이 과밀한 walk-in 클리닉이나 응급실을 찾아야 하며 이들 시설은 이미 환자 과잉과 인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더불어 캐나다의 공공의료 시스템은 건강 관련 모든 필요를 충족하지 못합니다. 치과 진료, 시력검사, 처방약 같은 필수적인 의료 서비스는 기본 보장에서 제외되며 이는 추가 보험이나 직접 지불을 요구합니다. 이처럼 서비스 격차는 이상적인 보편적 의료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점점 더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역사, 캐나다와 원주민 사이의 아픈 이야기. 지금의 캐나다라는 이름이 생기기 훨씬 전 이 땅에는 번성하는 원주민 문명이 존재했습니다. 퍼스트 네이션, 이누이트, 메티스 공동체는 각기 고유한 문화, 언어, 삶의 방식을 유지하며 땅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유럽 정착민의 도착은 수세기에 걸친 혼란, 강제 이주, 그리고 구조적인 불평등의 시작이었습니다. 식민주의의 가장 고통스러운 유산 중 하나는 기숙학교 제도입니다. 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수천 명의 원주민 아이들이 가족과 강제로 떨어져 유럽 캐나다식 문화에 동화시키기 위해 설계된 기관에 수용되었습니다. 이들 학교에서는 원주민 언어와 전통을 금지했고 많은 아이들이 반김, 정신적 트라우마, 신체적 학대를 겪었습니다. 이 제도의 영향은 세대를 거쳐 이어지고 있으며 건강, 교육, 공동체 복지 등의 지속적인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캐나다는 다양성과 다문화주의를 가치로 삼고 있지만 과거의 상처는 여전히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원주민 공동체는 여전히 깨끗한 식수 접근권, 토지 권리 인정, 공평한 의료와 교육 등 기본적인 권리를 위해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여러 분야에서 진전은 더디며 구조적인 장벽은 여전합니다. 화해를 위한 노력은 진행 중입니다. 공개적인 사과, 보상 프로그램, 진실화해 위원회 등이 포함되어 있지만 많은 원주민 지도자들은 진정한 변화는 상징적인 제스처를 넘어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것은 꾸준한 실천, 상호 존중의 파트너십, 정의와 치유를 위한 장기적인 헌신을 필요로 합니다. 안전한 나라, 범죄 통계는 그렇지 않다고 말한다.
캐나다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로 자주 언급되며 낮은 범죄율과 평화로운 도시들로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일련의 고심각한 사건들이 특히 대도시 지역에서 공공안전에 대한 새로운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도시인 토론토는 폭력 범죄가 뚜렷하게 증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만 토론토는 역세억 건의 살인 사건과 천천 건이 넘는 대중교통 내 폭력 사건을 기록했는데, 이는 불과 삼 년 전 육백육십구 건에 비해 현저한 증가입니다. 그중 가장 충격적인 사례는 지하철역에서 한 십육 세 브라질 유학생이 칼에 찔려 사망한 사건으로 캐나다처럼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나라에서도 공공장소가 폭력으로부터 완전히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비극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캐나다의 전체 범죄율은 여전히 상파울루나 뉴욕 같은 세계 주요 도시들보다 훨씬 낮지만 총기 관련 범죄와 이유 없는 공격 사건이 늘어남에 따라 오랜 거주자와 신규 이민자들 모두 사이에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정신건강, 경찰 시스템, 대중교통의 안전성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으며 도시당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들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여전히 비교적 안전한 나라로 여겨지지만 도시 지역에서 변화하는 문제들은 우리가 익숙하게 여겼던 안전이라는 개념조차도 더 이상 당연시할 수 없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캐나다의 아름다움, 거의 아무도 보지 못한 야생의 땅들. 동쪽의 대서양에서 서쪽의 태평양까지, 북쪽으로는 북극권 깊숙이 뻗어 있는 캐나다는 광대하고 다양하며 감탄을 자아내는 자연 풍경으로 정의되는 나라입니다. 사회적, 경제적으로 복잡한 문제들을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광활하고 아름다운 지리적 특성은 캐나다가 가장 자랑하는 면 중 하나입니다. 동부 해안에서는 노바스코샤와 뉴펀들랜드 같은 주들이 거친 해안선과 절벽 위의 등대, 그리고 수세기 해양유산을 담은 어촌 마을들을 자랑합니다. 내륙으로 들어가면 매니토바와 서스캐처원 주의 탁 트인 평야가 펼쳐지며 밀밭이 지평선까지 이어지는 이곳은 캐나다의 농업 중심지입니다. 하늘은 끝없이 넓어 보이고 대지에는 바람이 흐릅니다. 서쪽으로 가면 로키 산맥이 장엄하게 솟아올라 북미 대륙에서 가장 사진 속 배경처럼 아름다운 자연 경관 중 하나를 이룹니다. 밴프와 제스퍼 같은 국립공원은 매년 수백만 명의 관광객을 끌어들이며 고산 호수, 빙하, 풍부한 야생동물을 제공합니다. 더 북쪽으로는 북극 지역이 펼쳐지며 이곳은 순수하고 손대지 않은 세계로 북극곰이 거닐고 오로라가 하늘을 수놓으며 원주민 공동체는 조상대대로 이어진 땅에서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사계절 기후는 지형에 더 많은 색을 더합니다. 겨울이 되면 오타와와 몬트리올 같은 도시는 눈 덮인 건물과 아이스 스케이팅 트레일로 겨울 왕국으로 변모합니다. 봄에 밴쿠버는 벚꽃과 온화한 날씨로 반깁니다. 여름에는 전국 각지의 호수와 숲, 음악 축제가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를 초대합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 온타리오와 퀘벡의 숲은 선홍색과 황금빛으로 물들며 캐나다에서 가장 사랑받는 자연의 장관 중 하나를 선사합니다. 계절과 지역을 불문하고 캐나다는 각기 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각 풍경마다 자연과 문화가 함께 빚어낸 고유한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가 여러분에게 좀 더 솔직한 캐나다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분명 아름다운 나라지만 다른 나라들처럼 도전 과제도 존재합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와 댓글도 남겨주세요. 현실적이고 유용한 정보를 나누는 따뜻한 커뮤니티를 함께 만들어가요.